나훈아가 손태진을 아들이라고 부른 진짜 이유는? 역사적인 듀엣을 위한 서막일까? 단순한 애정 표현일까? 팬덤의 갑론을박이 뜨겁다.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트롯 황제 나훈아가 방송에서 가수 손태진을 내 막내 아들 같다 고 표현해 가요계를 뒤흔들었다. 예상치 못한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두 가수의 팬덤을 하나로 묶고 향후 가요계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역사적 서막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다. 과연 이 발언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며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모두를 놀라게 한 한마디, 아들의 의미. 나훈아의 발언은 모든 이의 예상을 깨는 충격이었다. 늘 신비주의를 고수하며 후배들을 향한 공개적인 애정 표현에 인색했던 그가 한 방송에서 손태진을 아들이라고 지칭한 것이다. 이 발언은 즉시 팬덤 내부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나훈아의 팬들은 황제의 안목은 역시 다르다며 손태진을 따뜻하게 받아들였다. 손태진의 팬들 역시 우리 가수가 전설에게 인정받았다며 감격했다. 두 팬덤은 서로 경쟁 관계가 아닌 마치 한 가족처럼 서로를 응원하기 시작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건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왕위 계승식에 가깝다 고 표현해 수많은 공감을 얻었다. 전문가들은 나훈아의 아들 발언을 여러 각도에서 분석했다. 첫째, 별표 별표 보호의 선언 별표 별표이다. 나훈아가 직접 손태진을 아들이라 칭함으로써 그를 향한 억측이나 시기, 질투로부터 보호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이라는 해석이다. 둘째, 별표 별표 세대교체의 신호 별표 별표 다 트로트계의 정점에 있는 나훈아가 후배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넘겨주며 시대의 흐름을 인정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다. 셋째, 별표 별표 실패할 권리의 부여 별표 별표 다 정상에 선 후배에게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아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음악 활동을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라는 분석이다. 소문으로 확산되는 비밀 만남과 역사적 듀엣. 나훈아의 발언 이후 두 사람에 대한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은 팬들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했다. 나훈아와 손태진이 이미 몇 달 전부터 서울의 한 전통 한정식집에서 비밀리에 만남을 이어왔다는 것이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나훈아는 직접 손태진에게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다라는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넸다고 한다. 이 만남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맺는 비밀 사제식과 같았다는 평가다. 더욱 충격적인 소문은 에스비에스에서 준비 중인 연말 특집 무대에서 두 사람이 듀엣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다.
제작진은 함구하고 있지만 내부 관계자는 나훈아가 직접 선곡 아이디어를 냈다고 귀띔하며 이 무대가 성사된다면 그 자체로 가요계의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팬들은 벌써부터 대금과 해금 소리가 어우러진 무대에서 나훈아의 중후한 목소리와 손태진의 깊은 음색이 조화를 이루는 그림을 상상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아들이라는 이름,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 나훈아의 자들 발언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 가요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이로써 손태진은 더 이상 단순한 후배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 황제 나훈아의 선택을 받은 계승자이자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 될 가능성을 품게 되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아직 가능성에 불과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나훈아의 한마디 이후 손태진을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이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역사적인 듀엣을 위한 서막일까? 아니면 한 시대를 풍미한 거장의 따뜻한 배려였을까? 답은 아직 누구도 알 수 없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나훈아, 아들 손태진에게 건넨 무게 있는 광관. 전설적인 가수 나훈아가 손태진을 향해 내 막내 아들 같다고 언급한 것은 단순히 애정 어린 멘트를 넘어 한국 가요계의 세대교체를 공식적으로 선언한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 발언은 팬덤의 경쟁 구도를 순식간에 하나의 연합으로 바꾸었고 업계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별표 별표 나훈아의 광휘 계승식 별표 별표에 비유하며 그 의미를 깊이 분석하고 있다. 아들이라는 호칭에 담긴 세 가지 의미. 나훈아가 손태진에게 아들이라는 호칭을 사용한 것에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는 세 가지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보호의 선언. 나훈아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연예계의 냉혹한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가 손태진을 아들이라 부른 것은 후배를 향한 억측과 시기, 질투의 칼날로부터 그를 자신이 직접 보호해주겠다는 강력한 선언이다. 이는 손태진의 활동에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어줄 것이다. 세대 교체의 신호, 나훈아는 시대를 상징하는 황제다. 그런 그가 스포트라이트를 후배에게 넘겨준다는 것은 단순한 후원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로운 세대로 이양될 때가 왔음을 대중에게 공식적으로 알리는 행위이자 손태진에게 힘을 실어주는 결정적인 한 수가 될 것이다. 실패할 권리의 부여, 정상의 자리에 선 아티스트는 작은 실수조차 용납받기 어렵다. 그러나 아들이라는 호칭에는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라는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다. 이는 손태진이 앞으로 겪을 시행착오를 대중이 너그러이 지켜봐 주기를 바라는 나훈아의 배려이자 새로운 도전을 독려하는 응원이다. 비밀 사재식과 듀엣 무대, 전설의 계승.
나훈아와 손태진이 수개월간 은밀한 만남을 가졌다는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철저히 계획된 별표 별표 계승 프로젝트 별표 별표였음을 시사한다. 한정식집에서 오갔다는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다라는 나훈아의 조언과 더 잘하겠습니다 라는 손태진의 답은 단순한 대화가 아닌 별표 별표 음악적 철학을 전수하는 비밀 사제식 별표 별표이었다. 더불어 연말 에스비에스 특집 무대에서 두 사람의 듀엣이 성사될 것이라는 소문은 팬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는 단순한 합동 공연이 아니라 나훈아의 음악적 유산이 손태진에게 공식적으로 계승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결론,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서막. 나훈아의 한마디는 손태진을 단순한 후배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황제의 선택을 받은 계승자 별표 별표로 만들었다. 이제 모든 이들의 시선은 손태진에게 쏠려 있다. 그가 나훈아의 유산을 어떻게 이어받아 자신만의 음악으로 꽃피울지, 그리고 두 팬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어떻게 전개될지, 대한민국 가요계는 지금 숨죽인 채 진짜 무대의 시작을 기다리고 있다. 나훈아의 선택, 트로트의 미래를 정하다. 나훈아가 손태진을 내 막내 아들이라 부른 것은 단순한 멘트가 아니었다. 이는 트로트의 미래를 향한 나훈아의 강력한 의지이자 선언이었다. 그의 발언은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역사적인 연결고리가 되었다. 나훈아의 자들 선언이 가진 세 가지 의미. 나훈아가 손태진을 자신의 자들로 지목한 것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깊은 의미를 내포한다. 일. 새로운 시대의 정통성 부여. 나훈아는 수십 년간 트로트의 정통성과 상징성을 지켜온 황제다오. 그런 그가 손태진을 자들이라 칭한 것은 트로트의 정통성이 손태진에게로 계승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과 같다. 이로써 손태진은 수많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정통성을 확보하게 되었다. 이. 장르의 확장에 대한 지지. 나훈아가 활동하던 시대의 트로트와 손태진이 부르는 트로트는 감성과 스타일에서 차이가 있다. 손태진의 음악에는 성악을 기반으로 한 팝페라와 크로스오버 요소가 가미되어 있다. 나훈아가 이러한 음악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를 인정했다는 것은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의 감각을 수용하고 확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삼. 이 책임감이라는 유산의 전달. 나훈아는 손태진에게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라고 조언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무대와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자세가 중요함을 강조한 것이다. 아들이라는 호칭 속에는 손태진이 앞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져야 할 책임감이라는 무거운 유산이 담겨 있다.
연말 듀엣 무대, 왕위 계승식이 될까? 나훈아와 손태진의 연말 듀엣 무대설은 팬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 무대가 성사된다면 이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별표 별표 광위 계승식 별표 별표에 가까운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나훈아의 묵직한 목소리와 손태진의 섬세하고 깊은 목소리가 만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나훈아의 아들 선언은 한 가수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세대 교체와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사건이었다. 이제 모든 시선은 황제의 선택을 받은 손태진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에 쏠려 있다. 나훈아가 손태진을 아들이라고 부른 진짜 이유는? 역사적인 듀엣을 위한 서막일까? 단순한 애정 표현일까? 팬덤의 갑론을박이 뜨겁다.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트롯 황제 나훈아가 방송에서 가수 손태진을 내 막내 아들 같다 고 표현해 가요계를 뒤흔들었다. 예상치 못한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두 가수의 팬덤을 하나로 묶고 향후 가요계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역사적 서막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다. 과연 이 발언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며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모두를 놀라게 한 한마디, 아들의 의미. 나훈아의 발언은 모든 이의 예상을 깨는 충격이었다. 늘 신비주의를 고수하며 후배들을 향한 공개적인 애정 표현에 인색했던 그가 한 방송에서 손태진을 아들이라고 지칭한 것이다. 이 발언은 즉시 팬덤 내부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나훈아의 팬들은 황제의 안목은 역시 다르다며 손태진을 따뜻하게 받아들였다. 손태진의 팬들 역시 우리 가수가 전설에게 인정받았다며 감격했다. 두 팬덤은 서로 경쟁 관계가 아닌 마치 한 가족처럼 서로를 응원하기 시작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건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왕위 계승식에 가깝다 고 표현해 수많은 공감을 얻었다. 전문가들은 나훈아의 아들 발언을 여러 각도에서 분석했다. 첫째, 별표 별표 보호의 선언 별표 별표이다. 나훈아가 직접 손태진을 아들이라 칭함으로써 그를 향한 억측이나 시기, 질투로부터 보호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이라는 해석이다. 둘째, 별표 별표 세대교체의 신호 별표 별표 다 트로트계의 정점에 있는 나훈아가 후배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넘겨주며 시대의 흐름을 인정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다. 셋째, 별표 별표 실패할 권리의 부여 별표 별표 다 정상에 선 후배에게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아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음악 활동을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라는 분석이다. 소문으로 확산되는 비밀 만남과 역사적 듀엣. 나훈아의 발언 이후 두 사람에 대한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은 팬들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했다. 나훈아와 손태진이 이미 몇 달 전부터 서울의 한 전통 한정식집에서 비밀리에 만남을 이어왔다는 것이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나훈아는 직접 손태진에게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다라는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넸다고 한다. 이 만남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맺는 비밀 사제식과 같았다는 평가다. 더욱 충격적인 소문은 에스비에스에서 준비 중인 연말 특집 무대에서 두 사람이 듀엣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다. 제작진은 함구하고 있지만 내부 관계자는 나훈아가 직접 선곡 아이디어를 냈다고 귀띔하며 이 무대가 성사된다면 그 자체로 가요계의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팬들은 벌써부터 대금과 해금 소리가 어우러진 무대에서 나훈아의 중후한 목소리와 손태진의 깊은 음색이 조화를 이루는 그림을 상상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아들이라는 이름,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 나훈아의 자들 발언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 가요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이로써 손태진은 더 이상 단순한 후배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 황제 나훈아의 선택을 받은 계승자이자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 될 가능성을 품게 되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아직 가능성에 불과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나훈아의 한마디 이후 손태진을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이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역사적인 듀엣을 위한 서막일까? 아니면 한 시대를 풍미한 거장의 따뜻한 배려였을까? 답은 아직 누구도 알 수 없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나훈아, 아들 손태진에게 건넨 무게 있는 광관. 전설적인 가수 나훈아가 손태진을 향해 내 막내 아들 같다고 언급한 것은 단순히 애정 어린 멘트를 넘어 한국 가요계의 세대교체를 공식적으로 선언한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 발언은 팬덤의 경쟁 구도를 순식간에 하나의 연합으로 바꾸었고 업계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별표 별표 나훈아의 광휘 계승식 별표 별표에 비유하며 그 의미를 깊이 분석하고 있다. 아들이라는 호칭에 담긴 세 가지 의미. 나훈아가 손태진에게 아들이라는 호칭을 사용한 것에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는 세 가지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보호의 선언. 나훈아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연예계의 냉혹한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가 손태진을 아들이라 부른 것은 후배를 향한 억측과 시기, 질투의 칼날로부터 그를 자신이 직접 보호해주겠다는 강력한 선언이다. 이는 손태진의 활동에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어줄 것이다. 세대 교체의 신호, 나훈아는 시대를 상징하는 황제다.
그런 그가 스포트라이트를 후배에게 넘겨준다는 것은 단순한 후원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로운 세대로 이양될 때가 왔음을 대중에게 공식적으로 알리는 행위이자 손태진에게 힘을 실어주는 결정적인 한 수가 될 것이다. 실패할 권리의 부여, 정상의 자리에 선 아티스트는 작은 실수조차 용납받기 어렵다. 그러나 아들이라는 호칭에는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라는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다. 이는 손태진이 앞으로 겪을 시행착오를 대중이 너그러이 지켜봐 주기를 바라는 나훈아의 배려이자 새로운 도전을 독려하는 응원이다. 비밀 사재식과 듀엣 무대, 전설의 계승. 나훈아와 손태진이 수개월간 은밀한 만남을 가졌다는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철저히 계획된 별표 별표 계승 프로젝트 별표 별표였음을 시사한다. 한정식집에서 오갔다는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다라는 나훈아의 조언과 더 잘하겠습니다 라는 손태진의 답은 단순한 대화가 아닌 별표 별표 음악적 철학을 전수하는 비밀 사재식 별표 별표이었다. 더불어 연말 에스비에스 특집 무대에서 두 사람의 듀엣이 성사될 것이라는 소문은 팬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는 단순한 합동 공연이 아니라 나훈아의 음악적 유산이 손태진에게 공식적으로 계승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결론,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서막. 나훈아의 한마디는 손태진을 단순한 후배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황제의 선택을 받은 계승자 별표 별표로 만들었다. 이제 모든 이들의 시선은 손태진에게 쏠려 있다. 그가 나훈아의 유산을 어떻게 이어받아 자신만의 음악으로 꽃피울지, 그리고 두 팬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어떻게 전개될지, 대한민국 가요계는 지금 숨죽인 채 진짜 무대의 시작을 기다리고 있다. 나훈아의 선택, 트로트의 미래를 정하다. 나훈아가 손태진을 내 막내 아들이라 부른 것은 단순한 멘트가 아니었다. 이는 트로트의 미래를 향한 나훈아의 강력한 의지이자 선언이었다. 그의 발언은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역사적인 연결고리가 되었다. 나훈아의 자들 선언이 가진 세 가지 의미. 나훈아가 손태진을 자신의 자들로 지목한 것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깊은 의미를 내포한다. 일. 새로운 시대의 정통성 부여. 나훈아는 수십 년간 트로트의 정통성과 상징성을 지켜온 황제다오. 그런 그가 손태진을 자들이라 칭한 것은 트로트의 정통성이 손태진에게로 계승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과 같다. 이로써 손태진은 수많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정통성을 확보하게 되었다. 이. 장르의 확장에 대한 지지. 나훈아가 활동하던 시대의 트로트와 손태진이 부르는 트로트는 감성과 스타일에서 차이가 있다. 손태진의 음악에는 성악을 기반으로 한 팝페라와 크로스오버 요소가 가미되어 있다.
나훈아가 이러한 음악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를 인정했다는 것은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의 감각을 수용하고 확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삼. 책임감이라는 유산의 전달. 나훈아는 손태진에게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라고 조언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무대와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자세가 중요함을 강조한 것이다. 아들이라는 호칭 속에는 손태진이 앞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져야 할 책임감이라는 무거운 유산이 담겨 있다. 연말 듀엣 무대, 왕위 계승식이 될까? 나훈아와 손태진의 연말 듀엣 무대설은 팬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 무대가 성사된다면 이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별표 별표 광위 계승식 별표 별표에 가까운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나훈아의 묵직한 목소리와 손태진의 섬세하고 깊은 목소리가 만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나훈아의 아들 선언은 한 가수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세대 교체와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사건이었다. 이제 모든 시선은 황제의 선택을 받은 손태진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에 쏠려 있다.